오늘은 황금야옹이 탈 거예요. 야옹이가 지금 방어체계가 나왔잖아. 아, 그래서 황금야옹이가 장난감 병정펫 때문에 공격이 잘 안 들어갈까? 황금야옹이는 이제 물파리 카트일까? 야옹이 우주선 던지는 백미사일 카트일까? 못 먹게 하자고? 못 먹어. 저 앞에 일 등만 어떻게 잘 잡으면 되겠다. 앞에 일 등만. 앞에 일 등 잡으러 가요. 뿅! 따! 이 사람도 못 먹어요. 천사 브리핑 해주시면서 나도 못 먹지만 각을 맞춰놨기 때문에 또롱 해서 먹을 수 있다. 요롤롱? 뽀롱! 하나는 무조건 맞겠죠? 장난감 병정펫이 아니네. 스노우크림 펫을 장착하고 계시네 다들. 맛있는데? 고양이 아직 맛있다. 휘링 방법이랑 퍼센트 슈퍼실드로 막아주는 방법으로 쑤셔 넣었어요. 오잉 오잉. 와, 이거 병정펫인가요? 잘 막힌다 병정펫. 물파리 세 개 정도 던졌는데 다 막혔네 방금. 먹지마! 먹지마 먹지마 우리 헤어질 때 힘들던 그날의 인사를. 울지마 울지마 우리 행복해줘 나의 사랑 안녕. 와우! 먹지마! 좋은데 그냥 가버리기 쑤셔버리기. 저작권 절대 안 걸릴 듯한 노래라니. <laughs> 비싸게 불렀잖아. 지금 고양이 두 대가 물파리는 공격을 못 꽂지만 백 퍼센트 슈퍼실드로 고기방패 플러스 템 못 먹게 하는 우주선 용도를 쓰고 있긴 하네요. 여기서 이제 우주선 방어체계 나오면 어떻게 될지. 그러면 소멸악마 스노우크림 펫을 장착하고 우주선 타이틀 장착하고 뭐 그런 식으로 진행되면 또 파괴광선에 노출되고 또 그런 스팅거 나오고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. 야, 근데 아이템 팀전이라는 게 템을 당연히 상대보다 많이 먹으면 유리하게 흘러가잖아요. 당연하게도. 그래서 역시 출부가 딸리게 되면은 그 부분은 충족이 안 되는 기라. 그 부분이 바리게이트 소리가 났는데 누구인가? 우리 자포이고. 아, 아파요. 템 검색이 됐는데 여기 골드실드 한번 빼놓자. 빼고 때리고 빼고 때리고. 맞았는데 맞았는데 왼쪽 안 나온다. 우리 팀이 물파리 하나 악마 들어왔고 자석 던지고 상대 드릴러 올라와요. 우리 도넛 우리 도넛 많이 힘들어하는걸. 아데두 드릴러 신이 나와버리는 상황. 아! 천사중. 이 친구 왜 이렇게 커져있어? 도넛 장사하러 왔어 오늘?
먹지마. 나! 와, 물지뢰가 너무 무서워. 여! 으악! 일단 상대 템은 못 먹었어요, 선생님. 앞에서 혼자 되나요? 윙! 번개 주면 안 돼! 상대 드릴러가 신이 나버렸. 헤지! Yo, so sexy! 시연 진짜예요? 이걸 혼자 해요? 나도 되라! 캐리! 근데 황냥이 입장에서 나 지금 불편한 거 뭐냐면 물팔이 안 먹혔을 때 물질에 막 피해 다녀야 된다는 거? 슛! 아, 여기는 역시나 출부 딸려가지고 첫템 쉽지 않죠? 아, 아 나오지 말걸! 에이, 소멸당했고. 엘리제? 엘리제예요, 엘리제? 이제 엘리제가 그러네. 지금 뒤에서 천사 쓸 거고. 그래서 주행을 못했어요 방금. 야, 순간이동 치고 올라왔다. 이거 때려야 돼 이거는. 야, 이 사람 뭐야. 병정패시네. 그래서 안 맞네. 가운데 초록? 어, 터보드릴러 신나게 맞고 있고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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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못가. 나도 안 먹었어. 먹고 할 거야. <laughs> 먹고 할 거야. 무슨 미사일? 어우, so 정말 아픈 미사일. 님님님 일부러 안 가는 게 아니에요. 요렇게 못 먹어요. 황자, 황자 끝나고. 어? 실수했네, 실수했어. 우주선 많이 쏜 듯? 이번 판 잔잔하게 진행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자폭을 터트리면서 먹어. 먹고 쏘고 때려. 그럼 또 못 먹게, 또 못 올라가게 해요. 또 못 올라가게. 우리 이 등 바로 뒤에 잡혀있거든. 터보드릴러가 투명해져서 어떻게 막 올라갔네. 오, 좋아하는 맵이다. 나도 이번에 좀 각 나오면은 양보 안하고 뛰어볼게요. 내가 좋아하는 맵이라서. 상대 거 같은데. 와, 이게 잔상에도 맞네. 잔상 계산 안 해버렸다. 잔상 계산. 오, 그래요?
템 검색했는데 뭐가 없거든. 근데 제왕실드 깠다. 제왕이 깠고요. 와, 좀 뭔가 엄청 난리 났는데? 살짝? 분위기 봤을 땐 강렬한데? 여기 팀? 그렇지 않아요? 나도 안 밀리고 가고 싶어. 내가 좋아하는 맵이야. 내 나와바리라고! 나도 안 밀리고 싶어. 어, 밀렸다. 나 많이 밀렸다. <laughs> 역시 구름. 대구름. 대구름. 맞아버렸네. 터보드릴러. 음, 병정펫이 아니신가요 혹시? 고생했어요. 지지. 구름 쓸까 말까 고민은 많이 했는데 쓰지 말걸. 쓸까 말까 할 때는 안 쓰는 게 맞다. 여기는 출발 부스터 딸리면은 첫템 아예 못 먹고 첫템 딱 뺏기고 다다닥 공격 맞으면서 끝나는 맵이라 상대 보시면 병정팩 장착하고 계시고 터보드릴러한테 첫템 뺏기고 지는 그림 살짝 그려지거든? 어! 어! 괜찮냐? <laughs> 괜찮아 보인다. 오케이, 물싸 물싸. 오, 물 잘 썼다. 나랑 팅거 친구 올려줬어. 팅거 팅거야. 맞았는데? 물파리를? 그러면 스팅거 친구가 일 등으로 가는 게 전 좋긴 해요. 팅거 일 등으로 올려주고 싶어. 고양이 물파리 들어갈 거고. 병정? 병정 펫인가 본데? 병정인가봐. 어, 깜짝이야. 다행히도 딱 붙어있어서 A! B, C, D 이거 상대 물질의 뒤에서 터질 거고. 일단 코너링 못 돌게 하자. 코너링 못 돌게. 나도. 일단 나도. 일단 나부터. 여기 맞고 바로 일 등 견제. 일 등 견제 딱 들어갔어. 들어갔어. 해버렸어. 어, 지는 거 같았는데 첫템 심지어 제가 말한 대로 첫템에서 터보드릴러 뿅뿅뿅 나와가지고 따다닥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. <laughs> 얼마나 이겼을까? 한번 봐볼까? 일, 이, 삼, 사, 오. 어? 뭐야? 다섯 번밖에 못 이겼어요? 뭔가 되게 많이 이긴 것 같았는데. 지금 고양이 우주선 피하려고 투명해지려는 거 아니야. 황금 골머리로. 저는 근데 황골 러너로 보고 있지 않거든요. 구름 두 개가 나와서 정신이 나가거나 그런 상황 때문에 그래서 황골 러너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.
요렇게 바리게이트 삭제악마 썼다고 얘기 나오고. 찬찬 뿅찬 뿅 찬 뿅 찬 뿅. 미안해요! 이 나쁜 손! 내 손을 욕해! 난 죄 없어! 라고 하면은 사이코패스일 수도 있겠죠. <laughs> 우리 팀 템을 삭제? 아니, 템을 잠궈? 당신도 먹지 마세요. 당신도 먹지 마세요. 안돼 안돼. 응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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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왼쪽 거 먹을 거야. 응. 백미대기조 백미대기조. 뿌룩. 가지마. 상대 이 등이 어디있지? 나 보이지가 않네. 일단 제왕이를 까야 되긴 하거든요. 제왕이 까. 물로 제왕이 까고. 천사 들어갔다.
천사 사용.
연천이다.
천사 사용.
쫓아가 쫓아가. 우리 팀을 괴롭히지 못하게. 야, 누군데 이렇게 잘 도망갔어요? 스팅거야? <laughs> 아, 악마로 템 삭제 많이 시켰어? 악마 서른일곱 번? 소멸 악마를 얼마나 쓴 거야? 하지마. 두 번 하지마. 아이스크림 펫이다. 무조건 맞는다. 세 번 하지마. 어떻게 나 저격을 해버렸다. 어떻게? 어떡하게 어떻게 아이스크림 펫을 꼈으면 맞아야 되는 거잖아. 아, 좀 잔인하다 내 고양이. 잔인한 고양 피아노. 고양 고양아 나예요. 저 고양이 나 얘기하는 거야. 사실 근데 이건 물파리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우주 때문에 그런 거라서 고양이 우주선 방어 타이틀 나오면은 게임 되게 뭔가 삭제 악마 쪽으로 쏠릴 것 같은데, 뭔가 제 미래에는 어떻게 생각되냐면 고양이 방어 타이틀 끼고 우주선 방어 펫은 소멸 악마 방어팩 끼고 있을 것 같아요. 이 맵이 은근 더블 드리프트를 잘 써야 되는 맵이라서 스피드 하다 온 친구들이 좀 재밌게 잘 달리는 맵인 것 같긴 하거든. <gasps> 와, 해지 빠르다. 되게 빠르네 해지가. 나 못 먹었어 근데. 아이스크림? 와우. 와우. 그래요. 못 먹게 하자. 안돼. 그만둬. 여기까지의 연천인 것 같은데? 가운데 두 개. 까비. 파괴광선을 맞았으면은 서비스까지 맞으셔야 되는데. 병정? 병정스. 오케이. 병정스. 와! 와, 나 템 잘 드시네. 자폭 눌러. 순간이동 풀어. 짠! 너무 빨리 풀었다. 어, 이런! 너무 빨리 풀음. 어디 먹게요? 난 여기. 소멸악마. 여기죠? 일단 가자고.
약간 여유가 없어졌는데? 살짝? 자, 우리 일, 이 등 좀 딱 붙어서 가고 있는데 일 등은 스팅거고 이 등은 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내가 뭐 했다가는 큰일 날 것 같아. 근데 뭐 하고 싶어. 했다, 했다. 저질러버렸어. 어, 피해! 미안해. 난 살고 싶다. 미안. <laughs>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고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니? <laughs> 팀 버리고 살려다가 둘 다 죽었네. <laughs> 아니, 아, 아, 완주하고 싶었는데. 레전드네 그냥. 난나라 난나나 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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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운드 진화한다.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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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나나나. 개구리 뭐.